예, 안녕하세요. 공방입니다. 아, 오늘 충주에서 손님이 오셨어요. 벌통을 좀 파달라고 이렇게 가져왔는데요. 제 목재를 목재를 구입해서 가져왔는데 보니까 소나무고요. 재질은 상당히 커요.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크고 좋은데 보니까 재볼까요? 지름이 얼마나 가나? 삼십오 정도 나가네요. 그러면 요거를 이십이 파이 정도, 이십이에서 이십삼 그 정도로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십삼 정도, 내경을 이십삼 정도로 이십삼 정도로 파고요. 어, 기장이 좀 많이 긴 편인데요. 수평 잡고 그러면 한 칠십오 정도 되겠네요. 칠십오. 대략 얼마 되나 한번 볼까요? 팔십 되는데요. 에, 바닥이 수평이 안 나오니까 수평 잡으면 한 칠십오 정도 되겠네요. 칠십오로 최대한 길게 만들어 달라 그러니까 이거는 아, 길게 좀 만들고요. 이것도 좋으네요, 아주. 아, 이건 산에 가지고 다니는 거는 무거워서 좀 희박하고요. 이제 벌 받아서 안착하는 데는 이런 게 아주 좋아요. 요것도 보니까 삼십오 파이 되네요. 이것도 그 사이즈 삼십오 파이 정도 되고, 기장은 조금 짧아 보이는데 칠십 나오는데요. 이것도 수평 잡으면 최대한 수평을 좀 잡아서 길게 만들어 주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총 네 개를 가져오셨는데요. 이것도 괜찮아요. 이것도 사이즈는 괜찮고요. 네 개. 이게 좀 나무가 아직 완전히 마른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미리 조금 안에를 일 차 작업을 먼저 해놔야 되겠어요. 그런 다음에 조금 시간이 날 때 겨울에 이건 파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.
이것도 일 차 작업 평면 작업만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할 때 하고, 요거는 오동나무인데요. 오동나무인데 자르면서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이제 좀 못 쓸 것 같아요. 이쪽도 하나는 산에 가져가는 걸로는 만들어 달라고 그러는데 하나는 쓸만한 것 같아요. 그런대로 음, 손 보면 산에 벌 받는 용으로 이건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내경 파이가 한 이십, 뭐 이쪽 긴 쪽은 긴 쪽은 살리고요. 최대한 이렇게 모양이 약간 뭐 삼각형 정도 그런 식으로 나오겠는데요. 이건 최대한 살려서 하나는 살리는 걸로 하고요. 요거는 뭐 못 쓰는 걸로 하고, 저 하나만 만들어서 쓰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최대한 길게 만들어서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요. 오동나무는 뭐 마르나 안 마르나 나무 자체가 결이 물르다 보니까 파기가 수월합니다. 이거는. 근데 저쪽에 소나무도 좀 물른 편이라 파긴 괜찮은데요. 그래도 젖었을 때가 파기가 확실히 좋으니까 작업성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일 차 작업만 저거는 좀 해놓고요. 음, 이쪽에 보면 이렇게 자, 일 차 작업해서 그늘에 말려 가지고 이렇게 소나무 밑에, 이 소나무 밑에 그늘에 이렇게 건조를 좀 해가지고 겨울에 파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공방 다음에 뵙겠습니다.